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부터 한 20년 전, 대략 20년 전 기관과 선배들이 어떻게 취업에 성공했는지, 그리고 저만의 전략, 그때 20년 당시만 해도 지금의 취업과 지금의 이제 공부를 열심히 안 했을 거예요. 당연히 열심히 안 했겠죠. 그냥 졸업만 하면 취업이 되는 세상이었으니까요. 보통 이제 뭐 형들은 20년 전에는 그런 거였어요. 실습을 무사히 마쳐요. 그 다음에 이제 3학년 2학기가 되면 이제 토익을 준비해요. 그리고 면장을 준비해요. 만약에 실습이 1학기 실습이면 3학년 2학기 때부터, 2학기 실습일 때는 이제 4학년 1학기 때부터 토익이랑 면장을 시작해요. 그래서 막 이제 이어폰 겁나 꽂고 다녀요. 왜냐하면 토익 리스닝 들으려고. 근데 이제 4학년 1학기가 됐는데도 토익 면장이 없다. 그럼 이제 미쳐 날뛰기 시작해요. 아, 약간 미쳐 날뛰기는 시작하죠. 왜냐하면 한 학기가 더 남았으니까요. 근데 만약에 4학년 2학기 이제 취업 박람회 때까지 토익 면장이 있어야 이제 지원서를 쓸 수 있고 막 그렇거든요. 근데 4학년 2학기 때까지 이제 토익 면장이 없다. 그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저희 때는 이 여름 방학을 어떻게 보내냐, 그게 가장 중요했어요. 토익 학원을 가요. 이때부터 이제 토익 학원을 가요. 왜냐하면 토익 학원 비싸니까요. 토익 학원 가가지고 막 이제 토익 면장을, 토익을 해요. 그 어떻게 이제 토익을 600점 넘은 사람은 이제 면장에서 이제 걸려요. 면장이 안 붙어. 아, 씨, 뒤지겠네. 점점 점점 조급해져요. 저희 때는 그리고 면접이, 그러니까 저희 3급 필기 시험이 정말 많이 없었어요. 1년에 한 6번, 1년에 6번, 그럼 6번 안에 무조건 합격해야 돼요. 근데 요즘에는 보니까 거의 1년에 막 진짜 매달 있는 것 같다고, 매달. 뭐 매달 있는지 뭐 저도 자세하게는 안 봤는데 거의 뭐 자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임시시험, 뭐 상시시험, 정시시험 뭐 이런 게 하는데, 자, 저희 때 20년 전 기관과 이제 어떻게 하면 취업을 할 수 있는지, 저희 때는 토익이랑 면장만 있었으면 돼요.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만 있으면 취업이 당연히 안 되겠죠.
그래서 이제 저희 때 이제 조금 공부 잘하는 애들, 그리고 저희 때 이제 조금 생각 있게 애들, 그런 애들은 어떻게 했냐? 저는 이제 1학기 실습을 했어요. 3학년 1학기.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. 저희 왜, 아니 기관장님 그러면 1학년 2학기 때 토익 미리 따놓으면 되잖아요. 저희 땐 그게 안 됐어요. 토익 미리 따놓으면 졸업은 됐어요. 근데 취업할 때 그 만료되지 않은 토익이 있어야 돼요. 이 만료되지 않은 토익이 있어야 돼서, 그래서 이제 형들이든 저희 친구들이든 다 4학년에 딸라는 거예요. 왜냐면 4학년, 만약에 4학년이 되는 게 만약 2023년이다. 2023년 2월 달에 딱 따놓으면 취업할 때까지 그거 계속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4학년 때 무리하게 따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친구들 졸업 거의 20%를 못했어요. 토익 면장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막 코스모스 졸업, 진짜 코스모스 졸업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요즘에는 이제 코스모스 졸업이 없겠죠. 토익 면장 못 따서 코스모스 졸업은 안 할 거예요. 저희 때는 맨날 뭐 형들이, 저희 때는 이제 세대가 달라요. 저희 때는 공부할 여건이 안 됐어요. 왜냐하면 형들이 맨날 소주 대꼬리 사와가지고 막 대꼬리 먹이고, 막 맨날 사랑의 매라고 야구 빠따 치고, 뭐 심심하면 지도관들 와가지고 막 푸닥거리 하고, 그럼 1학년, 1학년이랑 2학년 때 얼마나 낙이 없겠어요. 아니 이 푸닥거리 하고 막 맨날 빠따 맞고, 맨날 저기 지도관실 막 문 쾅쾅쾅쾅 두드려 가지고 벌점 보고 하고 하면 공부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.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. 공부를 하면 안 되죠, 당연히. 이 대학교 생활에. 자, 이제 요즘에는 이제 대학교 생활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저는 이제 3학년 1학기, 3학년 1학기 때 실습을 갔다 왔어요. 그리고 실습 때 레포트 겁나 빨리 했어요. 이게 이제 요즘이랑 다른데, 저희 때는 이제 레포트가 무제한이었어요. 무제한. Unlimited예요. 그래서 저는 라면 반 박스 했어요. 아, 라면 반 박스가 뭔데? 저는 레포트 총 800페이지 했어요. 800페이지.
이거 다 수기로 하는 거 알죠? 저희 때는 절대 사진을 찍거나 사진을 찍어서 이제 복사해서 붙여도 돼요. 그 타이핑은 절대 치면 안 돼요. 무조건 수기로 800페이지 만들어서 학점 뭐 열심히 잘 받았죠 뭐. 그러니까 그때 저희 때는 이제 unlimit로 이제 페이지를 겁나 늘리든지 아니면 진짜 퀄리티를 겁나 좋게 해서 한 400페이지 만들든지 뭐 그런 게 키포인트였어요. 레포트 엄청 빨리 해요. 레포트 빨리 하고 나면 이제 실습 한 내리기 두 달쯤에 이제 면접 공부를 해요. 상급 필기 공부 겁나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내려요. 내리자마자 이제 3학년 2학기, 3학년 2학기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아, 면접이 아니구나. 필기구나. 필기. 3급 필기 공부를 해요. 3급 필기 시험을 합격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바로 그 다음 달 2급 필기를 봤거든요. 이게 정말 패착이에요. 아니, 3급 보고 바로 2급 보면 좋은 거 아니냐고. 이 상급 필기 유효기간이 4년이에요. 4년. 4년 안에 저희가 이 경력을 채우고 면접까지 봐야 돼요. 그래서 이제 2급 면허가 발급이 되거든요. 저는 이거 4급, 아, 2급 필기를 너무 빨리 따라가지고 이제 3기사 한 배 하고 바로 2급 면접 보고 합격했어요. 이게 짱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거 한 번만 더 떨어졌으면 저 이거 유효기간 만료돼가지고 다시 필기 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후배들한테 항상 이렇게 알려줘요. 상급 필기 합격하고 이때 또 토익 공부하라요. 토익. 아니면 토익을 차라리 졸업을 위해서 토익을 1학년, 2학년 때 미리 졸토를 넘겨놔요. 졸토. 졸토를 넘겨놓고 이제 3학년 2학기 때는 만약에 졸토를 넘겼다. 그러면 졸업 요건은 다 갖춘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단점은 취업 박람회 때 내일 토익 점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럼 토익은 약간 제껴. 왜냐하면 벌써 졸토를 넘겼기 때문에. 저는 이제 3학년 2학기 때 토익이랑 그 뭐지? 아, 냉동기사 했구나. 냉동기사 공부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겨울방학 때 특히 냉동기사를 졸라게 공부했어요. 그래서 4학년 1학기 때 냉동기사 따고 보일러 따고, 이제 보일러는 기사가 아니에요. 보일러 기사 아니고 다른 거예요. 보일러 따고 이제 토익, 저는 이제 토익이 남았잖아요. 토익이 남아서 이제 4학년 1학기 때부터 엄마한테 말했어요. 엄마, 나 학원비 좀 달라고. 이씨, 대학교 보내놨더만 뭔 갑자기 또 학원비냐고. 우리 지금 뭐 농사 짓기도 바쁜데 니 저 해대 가가지고 미안하죠, 엄마한테. 이게 농담이고 엄마한테. 그러니까 엄마가 학원비 한 50만 원 붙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딱 두 달치 세 달치 딱 학원 끊어가지고 토익 넘겼어요. 자, 저희 때는 기사 자격증 따면 이게 토익이랑 졸토, 토익 600점이랑 같은 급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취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그리고 이게 뭐 장학생 제도라 해가지고 저는 이제 4학년 1학기에 벌써 취업이 결정이 났어요. 그 뭐지, 퇴간만 안 당하고 그 졸업만 가능하면 저는 이제 취업이 된 거였거든요. 왜냐하면 기사 자격증 있고 상급 면허 있으니까 뭐 그런 거고. 자, 이게 뭐 제 자랑은 아니고 이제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 1학년, 2학년일 때는 수업 겁나 잘 들으세요. 그리고 학점 관리. 왜 수업이랑 학점 관리가 중요한데? 1학년, 2학년 때 실습이 걸려있어요. 실습이. 이 실습이 만약에 내가 HMM을 못 가는 순간 다시 HMM을 입사 지원하기 위해서는, 취업하기 위해서는 졸라게 힘들어요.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선사가 조금 하이 클래스다. 그러면 1학년이랑 2학년 때 정말 학점 관리 잘해야 돼요. 그리고 실습 가면 나 선배들처럼 이 HMM 가고 싶잖아. 이 HMM 가고 싶으면 선배님 말 잘 듣고 열심히 공부하고 실습 잘하고 해서 고과 잘 받아야 돼요. 이게 막 아무리 뭐 학교에서 뭐 탑이다, 학점 뭐 4.3이다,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? 아, 토익 900점이다. 다 필요 없어요. 만약에 이 고과가, 저희가 이제 고과가 잘 맞아야 되는 게, 이게 고과를 기관장님 한 분한테 맞을 수도 있어요.
근데 이게 기관장님이 내가 실습 때 기관장님이 두 분이 바뀌었어요. 저는 기관장님을 두 분을 모셨어요, 실습 때. 그럼 이 두 분의 고과가 저한테 평가가 돼요. 근데 이 두, 아니, 그리고 선장님 고과도 들어가죠. 자, 그럼 총 저는 이제 네 분의, 두 분의 선장님, 두 분의 기관장님의 고과가 저는 들어갔어요, 실습 때. 어떻게 들어간지는 모르겠죠. 근데 다 배드야. 학교에서 아무리 날고 기어도 선기장님들 4명한테 배드 받으면 취업 안 돼요. 왜냐하면 회사에서도 한 명 정도는 배드 나올 수가 있죠. 아, 배드 나오면 안 돼요. 뭐 노멀 정도 나올 수 있죠. 하지만 이게 2명, 3명, 4명 이게 컨퍼런스가 쌓이면 실제로 실습생이 잘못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고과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3학년 때 고과 관리 잘하고, 실습 때 고과 관리 잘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실습 끝나고 다시 학교 돌아오면 이제 3급 필기 바로 따고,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기사 있으면 뭐 전기기사, 냉동기사, 일반 기계기사, 뭐 기사 자격증 하나 따고, 그리고 토익은 이제 뭐 졸토가 넘겼다. 졸토가 넘겨도 이 웜업 같은 느낌으로 계속 쳐주세요. 저희 때 이제 20년 전에는 다들 부모님이 진짜 가난했어요. 진짜 부모님이 가난해가지고 이 토익비 4만 원 내기도 진짜 벅찼거든요. 그래서 저희 친구들은 막 보면 4학년 때 맨날 노가다 뛰러 가요. 그러니까 지도관한테 허락 맡아가지고, 아, 지도관님 저 임금 좀 빼주시면 안 되겠냐고. 그러면 지도관이 물어보지. 야, 니 씨 왜 갑자기 임금 빼냐고. 아, 저 그 노가다 좀 뛰려고 여기 업체 좀 알아봤는데 저 노가다 좀 뛰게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하면 지도관이 노가다 뛰게 해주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돈 벌어가지고 또 후배들 술 사 먹이고 막 그랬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상급 필기 상급 필기 요거 보면, 아, 그럼 기관장님 상급 필기 어떻게 공부하는데요? 아, 그냥 공부하면 돼요. 이게 문제 은행식이라 가지고, 문제 은행식이라 가서 그 한 5년치 돌려보든지, 아니면 그 뭐지? MTMS 있어요. MTMS. MTMS 연락해가지고 상급 필기 그 문제집 하나 달라고 하면 이 문제집 하나 사가지고 그 하면 그 풀이랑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러면 빨리 붙을 수 있어요. 오늘 이렇게 기관과의 이제 meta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저희 20년 전 얘기고요. 요즘에는 조금 더 취업이 좀 빡빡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이제 또 꿀팁, 이제 기관과뿐만 아니라 항해과에서도 꿀팁. 예전에는 저희 이제 막 1학년, 2학년 때 맨날 이렇게 깍지 끼고 막 그 푸시업 했어요. 근데 푸시업 하면 이 깍지 끼고 모래밭에 딱 자갈밭이랑 모래밭 하면 여기가 겁나 아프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저는 이제 형들한테 배웠죠. 요 중지랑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말아 넣어요. 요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박으면 돼요. 만약에 요것도 아프다, 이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밀착시켜 가지고 지지대로 하면 돼요. 그럼 덜 아파요. 근데 만약에 딱 일어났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뭐지? 지도사관이 손등을 보자요. 그럼 딱 보면 여기는 모래가 다 묻어 있는데 여기는 모래가 안 묻어 있어요. 그러면 또 졸라게 쳐맞거든요. 그러면 요렇게 있다가 일어나라 할 때 일어나는 척 하면서 여기에 모래를 딱 뭉치고 딱 일어나면 돼요. 그럼 여기에 이제 모래가 뭉쳐져 있고 여기에 모래가 뭉쳐져 있으면 지도관들이, 아, 지도관은 아니구나. 지도사관이 졸라 안 때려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주먹 쥐고 이제 팔 푸시업을 한다. 그러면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할 바에는 요렇게 하는 게 더 나아요. 요 엄지손가락에 지지해가지고 하면, 그 대신 요 엄지손가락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옛날 이야기를 한번 해봤네요. 항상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